여러분, 또 친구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참 전부 다 울상인데 오늘은 어, 신나고 재미있는 티코로 어, 웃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코로 운전하고 가는데 차가 갑자기 멈추었습니다. 차에서 내려 자세히 보니까 타이어에 껌딱지가 붙어 떨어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간신히 빠루로 껌딱지를 떼고 나서 달리는데 차가 좌우로 삼십 센티미터가 흔들렸습니다. 이상하다 창문을 열어서 보니까 그 시간대에 태풍이 불었습니다. 또 가다가 공사 중으로 차를 운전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내려서 티코를 어깨에 메고 옮겨다 놓았습니다. 남편이 하는 말, 그래도 티코는 무거웠다고. 또 신나게 달리는데 비엠더블유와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비엠더블유 차주의 잘못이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물어내라 소리치며 따졌습니다. 비엠더블유 주인이 하는 말, 이 티코 얼마야, 내가 사줄게. 바로 현금으로 새 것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즐겁게 달리고 있었습니다. 회장님이 벤츠를 샀습니다. 예쁜 아가씨가 티코를 운전하고 계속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커피점에서 커피를 마시니까 아가씨도 옆에 앉아서 웃으면서 마시고 있었습니다. 회장님이 왜 따라오냐고 물었습니다. 아가씨 하는 말, 신형 벤츠를 샀으니까 티코를 사은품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이 차키 받으세요. 흥! 하고 떠났습니다. 부인과 남편이 다투고 있었습니다. 다투는 이유는 내 코가 크다, 내 코가 크다 하고 자기 코를 가리며, 가리키며 소리지르며 다투고 있는데 티코가 나섰습니다. 서로 코에 티가 묻었으니까 싸우지 마세요 하고 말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부인에게 큰 소리, 소리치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내 코가 제일 크지 여보. 그래도 티코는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경차에다 할인도 되고 세금도 적고 경차 주차 라인도 있고 기름값도 적게 들고 한 가지 흠이 있는 것은 조그마한 차를 달린, 타, 타고 다닌다고 무시를 당하는 것 빼고는 경차 사랑하고 애용해 주세요. 티코도 좋고 본인도 좋고 잊지 말자 경차, 상기하자 티코. 줄다리기 영차 말고 경차 꼭꼭꼭 기억해 주세요. 좋아요. 오늘 티코 나의 영원한 벗 티코 좋아요.
오늘도 웃으면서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차 말고 경차. 잊지 말자 경차, 상기하자 티코. 오늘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래도 마지막 한 해 한번 이게 적어봤습니다. 좀 웃음이 나나요? 웃음이 안 나도 억지로 웃어도 좋습니다.